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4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아쉽지만 아파트는 아니고요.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장점은 요 집 앞쪽이 시장 상권이에요. 시장 상권이다 보니까 지금 추석 연휴거든요. <laughs> 인파가 굉장히 많습니다. 시장 상권을 생활을 하실 수 있게끔 바로 앞에 시장이 있습니다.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큰 길가에서 바로 진입하셔서 주차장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1층 주차장은 보편적으로 장애인 주차장과 경차 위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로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까지 가능합니다. 지하 2층까지. 근데 조금 아쉽지만 입구가 넓은 편은 아니에요. 한 방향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지상 주차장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계식 주차가 있습니다. 100% 자주식 주차는 쉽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지하 2층까지는 자주식 주차지만 기계식 주차가 또 일부는 포함이 돼 있다라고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타입별, 두 가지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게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는 1호, 2호, 3호, 그리고 안쪽에 엘리베이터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그 중에 이 3호 타입, 역시 집은 남향이죠. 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유일하게 또 주방창이 들어가는 타입이기 때문에 주방창을 또 원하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저는 3호 타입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게끔 신발장 키 큰 장 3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신발장 3칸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띄움 시공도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보편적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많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밀고 들어갑니다. 여닫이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 문을 닫으면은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밀고 이렇게 들어가죠. 자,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그래도 거실 넓습니다. 예, 거실 넓고 주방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거기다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왜냐? 집 앞에 공원이 있어요. 예, 조그만 미니 공원이거든요. 예, 미니 공원이 집 앞쪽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뭐 산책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공원길로 해서 일자로 쭉, 예, 이렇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앞쪽에도 상가 건물이 있는데 뭐 상가 건물이 2, 3층밖에 안 되기 때문에 높지 않습니다. 막히지 않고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향집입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거기다 실링팬까지 또 마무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차피 에어컨하고 실링팬은 다 아시니까 전열 교환기 항상 설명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이제는 공기청정기라고 <laughs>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아트홀이겠네요. 아트홀 같은 경우는 템바보드로 우드톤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 한쪽 벽면 아트월 우드톤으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넓습니다. 거실이 넓기 때문에 6인용 소파 가능합니다. 예, 6인용 소파도 가능하니까 거실 정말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 폭이 무려 거의 4m 가까이 됩니다. 3980 거실 폭이 4m 가까이 되기 때문에 6인용 소파가 들어가면서 거실 폭이 4m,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거나 친구 지인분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높긴 하네요. 그래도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돼 있어서 별도의 식탁을 갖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반 의자가 아닌 살짝 높은 의자를 활용해 주면서 아일랜드 식탁 앞쪽 식탁 자리로 활용해 주시고요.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들어갑니다. 예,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가스 밸브 시공이 돼 있거든요. 예, 가스 밸브 시공돼 있어서 가스렌지 들어가면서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죠. 거기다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요 타입만 유일하게 주방창이 들어갑니다. 다른 타입은 주방창이 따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요 타입만 주방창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창하고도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으로 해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도 깔끔하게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존에 갖고 계셨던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베란다입니다. 베란다가 무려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작은 방 베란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은 아니지만 이쪽 작은 방 쪽으로 빠지는 쪽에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자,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요. 이게 세탁실이 방 안으로 안 빠지는 게 어딥니까? 정말. 예. 세탁실이 방 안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이 복도 쪽으로 해서 별도로 세탁실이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세탁실은 세탁실대로, 베란다는 베란다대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중간방 작은 방에 베란다가 더 있어요. 그래서 요 세탁실 포함해서 베란다가 3개입니다. 수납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세탁실. 자, 이렇게 주방거실 일체형 세탁실까지 막힘없는 남향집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뒤쪽으로 해서 세탁실 앞쪽으로 해서 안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안방 에어컨 2대입니다. 예, 거실 안방 에어컨 2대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그냥 통으로 빠져 있으면서 부부욕실 앞쪽 공간, 예, 부부욕실 앞쪽 공간, 예, 살짝 뭐 화장대나 드레스룸 쓰실 수 있게끔 살짝 준비되어 있습니다. 넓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그래도 안방은 무난한 사이즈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 부부욕실 앞쪽 공간에 이 공간이 이제 살짝 더 있습니다. 뭐 드레스룸 써주셔도 좋고요. 화장대를 써주셔도 좋습니다. 용도에 맞춰서 이 공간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안쪽에 넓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고요. 자, 3400에 3400에 3100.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에 살짝 여유 공간이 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안쪽으로 해서 이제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긴 한데 폭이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거든요. 폭이 넓어서 샤워도 가능은 합니다. 요 옆쪽 공간 살짝 있긴 한데 <laughs> 너무 좁아요. 자, 보시면 코너 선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폭이 좀 넓어서 뭐 샤워도 가능은 하다. 근데 이렇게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중간방입니다. 자, 중간방에는 베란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베란다가 3개예요. 여기 세탁실, 그리고 중간방, 그리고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3개인데도 생각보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는 사이즈대로 여유롭게, 거기다 베란다 공간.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세탁실이 별도로 빠집니다. 자녀분이 방으로 세탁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방 사이즈가 베란다가 있지만 자녀분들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베란다는 뭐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인 것 같네요. 자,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마다 수도 배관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은 베란다에다가 세탁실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수도 배관을 다 해놨습니다, 저희가. 자, 이렇게 생각보다 폭도 넓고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베란다도 굉장히 넓고요. 베란다도 넓은데 방도 넓어요. 예, 방도 굉장히 생각보다 넓게 잘 뺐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3500, 3500에 2800이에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요. 자녀분들 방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거기다가 세탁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세탁실은 별도로 있습니다. 보시면은 요 앞쪽으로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앞쪽 거실 뒤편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세 번째 방도 말씀드렸듯이 베란다가 한 개 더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여기는 세탁실, 중간방 작은 방에 베란다 총 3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 넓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은 남향이잖아요. 아무리 세탁기 건조기를 쓴다고 해도 가끔 빨래 같은 거 넣으시거나 이불 같은 거 넣으실 때 남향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는 베란다거든요. 남향 베란다로 해서 앞쪽 길게 빠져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수도 배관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마다 수도 배관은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여기 뭐 빨래를 건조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용도에 맞게끔 자녀분들 창고방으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베란다 있지만 방 사이즈 다시 한번 정확하게 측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눈대중으로 봐도 넓습니다. 눈대중으로 봐도 넓게 잘 빠졌어요. 자, 방 사이즈는 2500에 3000 사이즈. 두 번째 방만큼은 넓진 않지만 그래도 세 번째 방 자녀분이 쓰는데 크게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그리고 어차피 세탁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3종 가구 편하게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쪽은 차고처럼 다 베란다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방은 이렇게 3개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있죠. 코너 선반 뒤쪽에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치기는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무난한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무려 베란다가 3개고요. 막힘없는 남향이고요. 그리고 여기 현장에서 유일하게 주방창이 들어가는 현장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넓은 평수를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